안녕하세요. 시작하기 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. 시작한다. 쓰리, 투, 원. 안녕하세요. 푸딩 탱글탱글의 푸딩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핸드폰을 바꿀 겸, 그다음 바꿨어요. 그래서 바꿨을 겸, 그 다음에 좀 구독자가 올라가길 바랄 겸, 그리고 오랜만에 찍을 겸, 에이! 그래서 오늘은 어, 많은 액괴 하, 만드는 분들이 하는 건데 제가 출처가 너무 많아가지고 출처를 못 썼는데 혹시 제비뽑기 액괴 진짜 실제 만드신 출처 남, 하시는 분들, 남기신 분들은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출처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못 썼어요. 네, 그래서 오늘은 제비뽑기 액괴를 할 거고요. 일단 이렇게 종이 다 적어서 왔었어요. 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뽑고, 그 만약 그림자가 밤이어서 그림자가 많이 보여서 죄송합니다. 네, 일단 다섯 개 뽑고, 만약 액괴가 안 뭉친다 하면은 뭐 한 개씩, 한두 개씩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뽑을게요. 일단 음, 감이 오는 거 요거! 요거 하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, 여기 있는 건 치우고, 여기 제가 왜 뭐, 어, 왜 멈추고 짧게 짧고 그렇게 왜 안 하냐면요, 이렇게 하면은 뭐 좋은 것만 골라서 놨다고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그런 건 안 했습니다. 네, 수딩젤, 소단물, 젤게, 물풀, 액괴. 네, 이렇게 뽑았습니다. 제가 딱 원하는 게 있었는데 제가 제일 싫은 건 이 소단물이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할 건데요. 기본 정비물은 물, 섞을 것, 섞을 통입니다. 아, 그리고 그리고 보면은 있자. 잠시만요. 그리고 이렇게 했잖아요. 싫어하는 건 안 넣어도 돼요. 그 대신 조금 넣어야 된답니다. 음, 일단 저는 일단 이렇게 해보고 안 묻지만 한두 개씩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이 재료들을 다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네, 일단 이렇게 준비했고요. 소다물을 이따가 필요할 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채워주시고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딩젤은 이렇게 있고요.
일단 이건 실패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하셔도 되고 안 따라하셔도 됩니다. 아, 네. 그리고 지금 사용할 통은 저의 베스트 프렌드가 베스트 프렌드 액괴를 만드는데 어, 잘 못 만들어서 그래서 제가 항상 놀, 놀러 갈 때 걔랑 같이 제가 같이 만들어주거든요. 바로 그, 그 걔라는 그분은 누군지 아세요? 체리 유튜브의 체리님입니다. 체리님하고 저하고 액괴를 많이 만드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체리님하고 사정을 나눠서 제가 체리님에게 통을 받습니다. 어차피 체리님이 통 필요 없다고 해서 받아왔습니다. 일단 통에다 물을 부어주세요. 겨겨. 네, 갑자기 급격한 소리가 나왔습니다. 체리님 주신 통이 안 보여가지고 제가 이런 그냥 보통 이런 통을 가져왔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물을 받아올게요. 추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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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루룩 추루룩. 네, 다 담았습니다. 네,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물을 담아주세요. 그 다음에 물풀을 원하시는 만큼 짜주세요. 네, 물풀을 넣어줬으면은 잘 저어주세요. 어, 방금 물풀 봤나요? 네, 물풀을 잘 저어주셨으면은 이제 제가 하나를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 있는 거 하나 뽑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이걸 하기 전 이거 많이 섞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책상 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섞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골랄게요. 이거, 이거예요. 이거, 이거 하나, 하나입니다. 하나. 핫. 네, 고형, 고형, 네, 고체형과 펜 말하는 거겠죠? 고형, 이렇게 하나 더 플러스로 준비되었습니다. 고형. 이거 고형 준비되었고요. 이렇게 하겠습니다. 네, 다른 통에다가 물을 담아주세요. 주르르르르. 네, 그 다음에 고형을 진하게 우려주세요. 저는 진하게 우려줄게요, 고형을.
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둘이 합해줍니다. 저어줄게요. 네, 저어준 다음 이제 잘라놓고 녹여줄 거예요. 대게가 완전 딱딱해. 넣고 넣고 이만큼만 일단 이렇게 하고 녹여줄게요. 그럼 녹이고 올게요. 네, 통을 또 체인지해서 왔습니다. 전자레인지도 녹이고 왔어요. 이제 요거 이 액괴를 넣어줄게요. 이게 고체용어 밸런스 마블링 액괴가 아닐 수도 있어요. 이만큼 넣어볼게요. 너무 많이 넣었나? 그러면 좀만 이만큼만 줄일게요. 와, 색깔이 차원이 달라. 짱 예뻐요. 아, 손에, 손에. 이제.
열심히 해.
네. 지금 아버지가 응원의 메시지를 주고 가셨어요. 네. 지금 성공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음, 뜰기가 이미 있었네요. 자, 일단 이 짤기는 나중에 쓸 수 있으니 그 음, 뭉치는 것 같은데요? 네, 뭉칩니다. 뭉치고 있어요. 네, 방수가. 네, 뭉치고 있습니다. 힘내세요. 파이어.
힘내요, 힘 넘치는 거 죄송합니다. 네, 힘내세요. 어, 성공한 것인가? 드디어 액괴를 성공한 것인가? 이 아까 볼게요. 근데 왜? 이, 이 살짝 묻어요. 그리고 조금 섞을게요. 자, 자, 자. 네, 벌써 십 분이 되었습니다. 섞고 이제 담아서 녹여주고 올게요. 네, 이제 거의 섞어준 것 같으니까 soothing gel을 넣을게요. Soothing gel 통이 왜 안 열릴까요? 네, 열렸습니다. 역시 soothing gel처럼 투명한, 투명한 액괴를 만드신 분은 진짜 천재인 것 같습니다. 전 투명 액괴는 실패. 하나 투명 액괴 만들 때마다 실패했거든요. 투명 액괴 클리어 슬라임이라고 하죠. 투명 액괴 성공하신 분들은 진짜 대박입니다. 짤개가 안 녹아지네요. 짤개는 그럼 밖으로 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액괴만, 이게 이거 액괴 사랑, 액괴 말하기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, 조금. 제가 초, 초미니 시리즈 액괴를 만들고 있는 거라, 네, 그럼 모두 이 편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편에서 봐요. 바이바이.